품어보는 것은 어떨까? 히어로는 누구일까?
왜? 무언가가 되어가고 있는 중이 아닌가요?
확인할 수 있을까?
어디에 서서 빗소리를 맡고 있는가?
구현할 수 있을까?
난이 개인 것인가?
경고하고 있는 것일까?
모두 호모 비데오쿠스인가? 쥐가 나도록 그리는가? 기술로 재현하는가?
굳이?
시간은 무엇으로 만들 것인가?
선택을 하는 것일까?
완벽한 교재를 만드는 사람? 바로 내일의 이상이 아닐까?
찾아가는 것일까? 가시화하는 건 가능한가?
무엇을 의도하고 있단 말인가? 어디서 오셨습니까?
태도를 의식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습관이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요? 정말 이 집에서 일어난 것일까요?
정서를 재차 포개려 함은 왜일까? 연기와 위장이 굳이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이면에는 무엇이 있을까? 가까워지는 것일까?
사차원의 생물체에겐 주변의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일까?
방법은 무엇인가? 이야기를 발생시키는 조건은 무엇인가?
삶의 해결책의 어떤 부면을 제시하고자 하는 것일까?
Was it a cat I saw?
무엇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Was it a cat I saw?
무엇을 제시하고자 하는 것인가?
Was it a cat I saw?
화려한 삶을 꿈꾸어 보지 않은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Was it a cat I saw? 증명할 수 있을까? 남게 되는 것일까?
그러면 관객은 도저, 도대체 어디에 서 있는 것일까?
오차와 마찰뿐이었을까? 이억 년 전? 이만 년 전?
이미지가 하나의 정보로 수렴된다면?
이천 년 전? 찾을 수 있을까? 내막을 궁금해할까? 고민해야 하는가?
규칙, 규율, 명령에 몰두할까?
큐레이팅은 존재하는가?
넌 혹시 아니?
관객을 위한 전시인가?
저녁 먹었어? 고향이란 무엇인가?
틀 자체인가? 즉흥적인 태도인가? 아니면 전시는 성공할까?
닫힌 벽 너머로 무언가 있을까? 빠져나오지 못하게 담을 쌓아 올린 건 아닌가?
개념을 완성하는가? 말할 수 있을까? 목수 김씨 아저씨의 그것은 다를까? 오브제가 될 수 있는가?
이런 공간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전시장에서 하는가?
엘 박사는 누구인가?
사무실에서 해야 하는가? 전시를 위한 공간일까?
형용사를 쓰지 않고 적절히 표현해주는 단어가 또 있을까?
김일성 부자의 동상은 어떻게 될까?
의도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느낌이 너무 감상적인 걸까요?
과연 사람들이 가면을 쓰고 있는 것일까? 사람들 자체가 가면 아닐까?
무리한 드로잉을 선택한 걸까요?
기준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사라져버리는 상념들에 관심이 있는 것일까요?
낯선 것은 왜 낯설어 보이는 걸까? 공감대를 끌어낼 수 있을 것인가?
공감대를 끌어낼 수 있을 것인가? 낯선 것은 왜 낯설어 보이는 걸까?
사라져버리는 상념들에 관심이 있는 것일까요?
기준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사람들 자체가 가면들 아닐까?
의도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김일성 부자의 동상은 어떻게 될까요?
과연 사람들이 가면을 쓰고 있는 것일까? 형용사를 쓰지 않고 적절히 표현해주는 단어가 또 있을까?
전시를 위한 공간인가? 사무실에서 해야 하는가? 전시장에서 하는가? 오브제가 될 수 있는가?
엘 박사는 누구인가?
목수 김씨 아저씨의 그것은 다를까? 말할 수 있을까?
이런 공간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개념을 완성하는가? 전시는 성공일까?
빠져나오지 못하게 담을 쌓아 올린 건 아닌가?
즉흥적인 태도인가? 틀 자체인가? 관객을 위한 전시인가?
닫힌 벽 너머로 무언가 있을까?
큐레이팅은 존재하는가? 고민해야 하는가?
고향이란 무엇일까?
내막을 궁금해할까? 찾을 수 있을까?
저녁 먹었어?
이천 년 전? 이만 년 전?
너 그거 아니?
이억 년 전?
규칙, 규율, 명령에 몰두할까?
오차와 마찰뿐이었을까? 남게 되는 것일까? 증명할 수 있을까?
이미지가 하나의 정보로 수렴된다면?
Was it a cat I saw? Was it a cat I saw?
그러면 관객은 도대체 어디에 서 있는 것일까?
Was it a cat I saw? Was it a cat I saw?
화려한 삶을 꿈꿔보지 않은 사람이 대체 몇 명이나 있을 것인가?
Was it a cat I saw?
무엇을 제시하고자 하는 것인가? 무엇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삶의 해결책의 어떤 부면을 제시하고자 하는 것인가?
가까워지는 것인가? 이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사차원의 생물체에겐 주변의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일까?
정말 이 집에서 일어난 것일까?
연기와 위장이 굳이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습관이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요? 태도를 의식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정서를 재차 쪼개려 함은 무엇일까?
가시화하는 것은 가능한가? 찾아가는 것일까?
어디서 오셨습니까?
선택을 하는 것일까? 굳이?
무엇을 의도하고 있단 말인가?
경고하고 있는 것일까? 구현할 수 있을까?
바로 내일의 이상이 아닐까?
확인할 수 있을까?
완벽한 고제를 만드는 사람?
히어로는 누구인가? 품어보는 것은 어떨까?
시간을 무엇으로 만들 것인가? 너 저녁 먹었어? 기술로 재현하는가? 쥐가 나도록 그리는가? 모두 호모 비데오쿠스인가? 날이 개인 것일까? 아님 어디에 서서 빗소리를 맡고 있는가? 무언가 되어가고 있는 중이 아닌가요? 왜?